혹시 여러분들 그 주변에 이제 그 성소수자분들이 계신가요?
자꾸
저는 있는데, 일단 저는 아니지만, 네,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는 일단 아니지만, 근데 저도 되게 그 주변에 몇 명 있어요.
욕심이 더 커져와서
많진 않고, 네.
또 모르게
그래도 약간 비밀로 했던 친구들이 조금 있더라고요. 예. 그래도 근데 이제 뭔가, 사람들이 저에게는 털어놓고 싶나 봐. 뭔가 이제 이해해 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나 봐요. 예, 그래가지고, 현욱님을 보고, 이제 막 그 페이스북 메시지로 막, 현욱님을 보고 용기를 많이 얻었어요. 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고,
애기야 너 나랑 만날래.
그때 당시에 막 그랬었잖아요. 옛날에 말했었잖아요. 예, 근데, 아, 저도, 너무, 예, 너무, 뭐, 감사합니다 하고, 예, 물론 되게, 취향은 다 존중하고, 예, 성향 다 존중하지만, 저는 아니라고, 아쉽게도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, 그런 거 있잖아요. 만약에 예를 들어서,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20대 넘어서, 예, 성인이 돼가지고 약간 이제 그 여자를 좋아하는 것보다 남자를 좋아하는, 네, 남자를 좋아하는 그런 약간 이제 그런 성향이 생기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
오빠가 훨씬 잘해줄게.
예. 근데 여자분들은 이제 중학교, 고등학교 때 많다가 이제 성인 되면 좀 없어지는 거고.
Yeah, yeah.
내가 아는 애가 남자고 남자친구 있는데 동반 입대했다고요? 와, 그럼 화장실을 같이 막 쓰시고 그러시진 않으시겠죠?
너답지 않게 놀랐니?
아, 군대 가서 얘를 지키려고? <laughs>
정신 차려 더 이상
아니, 그럴 수가 있어요. 근데 진짜 약간 그 조금 충격적인, 나라 지키랬더니 다른 거 이렇게, 아니, 무슨 소리예요, 여러분들. 예. 진짜 막, 다 적일 거 아니야. 와, 근데 다 적일 거 아니야. 얘도 적이고, 얘도 적이고, 이 선임도 적이고, 후임들도 다 적일 거 아니야. 다 라이벌일 거 아니야. 얼마나 화가 나겠어, 서로. 옛날에도 나도 우리 선임 중에 한 명이 약간 그런 느낌의 선임이 좀 있었어요.
Oh darling, 너무 좋아요.
아무튼, 이거 약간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. 이거. 애기야도 좀 그런데? 바보 틀까? 아, BGM이 조금 약간, 좀 그랬는데, 제 선임 중에, 이렇게 한 명, 되게 이제 약간 여성스러운 선임이 있었어요. 근데 막, 현욱이 일로 와봐. <laughs> 현욱이 일로 와봐. 막 이래가지고, 아, 뭐, 우리 진군이 이렇게, 진군! 막, 그래서, 진군! 나 그래서, 현욱이 일로 와봐. 막 이래가지고, 뭐 이등병 때 있죠. 딱 가가지고 이렇게 앉아있으면 이제, 아, 현욱이 편하게 있어. <laughs> 약간 이제, 그 말투가 약간 중성, 여성적인 사람들 있잖아. 솔직히 나 같은 경우에는, 저랑 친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<laughs> 아니, 무릎에 앉아도 안 그랬지. 내 무릎에 앉은 적은 있었어요. 아,
바라고 외모는 아니야. 애교 있는 성격은 더욱 아니야.
怖いね。
갑자기, 내가 이렇게 앉아있었는데 갑자기, 아유, 으짜. 막, <laughs> 그래서, 아유! 그래서, 아유! 밀었어, 내가. 아, 밀었어, 내가. 선임 밀었어. 그렇죠. 헐, 선임을 밀어? 막 약간 이렇게 해서 약간 좀, 남자면, 선임을 밀어? 약간 이렇게 하다는데, 선임을 밀어? 막, 도킹이라니! 아니, 도킹이라니! 예, 근데 실제로 무릎에 앉아가지고 제가 진짜 놀라가지고 그 제가 마음의 편지 쓸까 지금 고민도 되게 많이 했어요. 막 그래가지고 근데 나 말고 다른 후임들이 쓴 거야, <laughs> 그걸. 그래서 휴가 잘렸어. 휴가 잘렸어. 근데 나를 이렇게 부르는 거야. 가지고 현욱이 일로 와봐 이래가지고 갔어. 그랬더니 너가 나 긁었니?
사랑해
약간 말투도 이래가지고 아, 안 긁었습니다. 저 아닙니다.
내가 시킨
저는 뭐 저랑 이렇게 해가지고
대로 당장 좋다고
너가 마음의 편지 긁었니? 예.
사귀자고 말해.
아, 저 아닙니다. 예. 딱 이랬지. 약간 근데 이제 말투가 좀 약간 그랬었어. 근데 뭐 자기는 뭐 여자친구가 있었다는 둥 그랬는데 약간 말투가.